아, 그 부잣집에 시집 왔네.
그러다 보니까 38년을 여기를 다닌 거야. 어?
상위 5%에 시집 오셨네? 아, 1%.
아니, 부자 이런 걸 떠나서
아, 그러니까 효자동에서 시집 왔다는 거는, 아, 그 시집 올 때는 상당히 괜찮았지.
효자동이 뭐 다 부자예요?
효자동이 귀천이야?
아니, 서울 시내에 엑기스로 시집 왔.
그렇죠. 엑기스죠.
엑기스로 시집
예.
아, 거기 부촌이야?
왔지. 아, 부촌은 그런 거 따지지 않고. 그래서,
아니, 제대로 된 집안으로 갔지. 가기는.
어, 뼈대있는 집안?
응. 응.
그렇지. 그 효자 이쪽으로 보면, 일단은 대한민국에 그 뭐야, 내노라 하는, 내노라는 뭐 하더라도 어디 가서 안 빠지, 어디
아, 내놓으라 하는 건 아니고.
아니, 그렇지 않은 데도 많아.
가서 기는 안 죽지. 기는 안 죽는다 이거지.
효자동은 옛날부터 이게 이조 시대부터 양반 살고 무슨 뭐 족보 있는 사람들이 살던 동네구나.
노인들이 많이 살아.
그런가, 노인들, 아니, 그렇지 않고.
노인들이 많이 살아, 해오리.
아니, 내 얘기 뭐냐면 이제 무슨 뭐 정승을 지냈다든 뭐 이런 집안들이 있냐 이거지.
아이, 뭐 정승까지 따지지 말고 <laughs> 그냥.
몰라. 그런 거는 모르고, 그냥, 아, 그냥, 시집 올 때는 그냥 점잖은 집으로 왔다 이거야.
그렇지. 시집 올 때를 기준으로 해서 갖고. 그렇지.
그것뿐이지 뭐.
중매로 온 거야?
연애했어요.
오, 야, 연애도 잘했네. <laughs>
뭐, 아유, 우리 집도 만만치 않습니다.
아,
말썽서가 집안이지만.
아, 우리도 영기적 많어.
그럼, 맞아요. 우리 아버지가 그랬어.
맥주 두 개 더 주세요.
<laughs> 여기. 얘는 민씨야. 민씨는 넣어줘.
어, 미세스문
네네네, 감사합니다.
민비야?
소주 한 잔 드시.
민비 출신.
민씨는 다 한 본이라 자기 전화 왔네.
여기요. 맥주 두 개요.
나 소주 먹을래?
그래? 그럼 맥주 하나.
전화가 없고.
아, 오늘 탄력 봐.
아유, 우리 서씨 만나서 기분
뭐?
절제라.
좋네.
예?
이것도 탄력 봐도 큐브레이크가 없어요.
아, 내가 지금 일주일을 술을 안 먹었어요.
브레이크 파열돼.
눈이 좀 충혈되고 그래갖고
아,
아, 얘가.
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. <laughs> 아니, 내가 그 성년후견 그 강의를 지금 듣고 있어요.
무슨 경 강의?
인터넷 강의를.
뭐를 들어요?
성년후견인 저 교육 전문가 과정, 그 법무사
아, 아,
성년후견,
과정, 법무사 전문가 과정을 그거 하면 이제 내가 성년후견인을 법원에서 선임하고 이렇게 해요.
어.
근데 그것까지는 귀찮고, 왜냐면 그냥 남 그 뭐야, 친척 그 뭐야, 자식들 선정해 주는 거 그거 위주로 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어우, 안 하던 짓을 하다 보니까 눈에 충혈이 돼갖고 <laughs> 시뻘겋게 돼갖고.
자꾸 인공 눈물을 넣어가지면서 하세요.
요즘은.